자, 이어서 이제 팔 번 들어갈 텐데 현재 보시면 이제 함수예요. 그러니까 함수의 개수 구할 때는 반드시 이렇게 관계도를 항상 만드세요. 이렇게 만드시고 그 다음에 대응관계다라고 생각하시고 정리하시면 좋습니다. 자, 일, 이, 삼, 사, 오다 이렇게 만들었죠. 그러니까 정의역이 다섯 개고 치역도 될 수 있는 후보, 이제 공역이 다섯 개니까 치역도 이제 다섯 종류가 나올 수도 있다. 뭐 이런 것도 암시할 수 있는데, 첫 번째 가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에프 일과 에프 이와 에프 삼, 에프 사, 에프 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요것이 뭐냐면 짝수가 나와야 돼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제 이 기준은 홀짝의 개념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짝수는 짝수끼리 더하면 항상 짝수가 나오죠. 그러니까 홀수는 몇 개를 더해야 짝수가 나올까? 요것만 신경 쓰면 돼. 그래서 생각해보면 홀수, 그 다음에 짝수 이렇게 만들어 봅시다. 그러면 홀수가 나올 수 있는 개수는 일단 영 개, 그러면 짝수가 다섯 개가 나와야 한다 이게 될 것이고, 만약에 기본적으로 홀수가 두 개가 나와, 그래야 짝수가 되겠죠? 나머지는 이제 짝수가 채워줄 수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홀수가 네 개 나왔다 그러면 짝수가 하나, 그 다음에 홀수가 다섯 개 나온 건 안 되니까 아, 딱 요 종류가 나올 수 있겠구나. 영, 이, 사 이렇게 잡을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뭘 설명할 수 있냐면 치역의 개수가 몇 개야? 그러면 세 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치역이 몇 개? 세 개 이렇게 되는 거야. 아, 그러면 차라리 여기다 살짝 밑에 적어볼게요. 그러면 치역의 종류가 몇 개야? 하면은 세 개가 나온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알 수 있는 후보를 잡아보면 일, 이, 삼, 사, 오가 있는데 현재 y값 중에서 치역될 수 있는 후보가 이렇게 다섯 가지가 있는 거야. 그 중에서 짝수가 몇 개 하면 두 종류가 나오고 홀수가 될 수 있는 건 세 종류가 있다라고 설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 치역이 세 개 나올 수 있니? 라고 하는데 치역의 종류가 두 종류밖에 없기 때문에 이것은 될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러면 현재 요것을 간단하게 우리가 일 번, 요걸 이 번 이렇게 잡아줄 수 있겠죠. 그러면 한번 생각해 봅시다. 기본적으로 첫 번째 경우, 현재 홀수가 몇 개야 하면은 두 개, 홀수가 두 개, 그리고 짝수가 몇 개야 하면은 짝수가 세 개가 나온다. 오케이, 여기까지 어렵지 않아요. 그 다음에 이제 종류의 문제야. 그러면 여기서 홀수가 한 종류입니다 라고 한다면 여기는 짝수가 몇 종류? 두 종류가 나와야 돼 라고 설명할 수 있다. 이게 되는 거죠. 그럼 첫 번째 경우는 홀수가 한 종류인데 짝수가 두 종류 나와라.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홀수가 몇 개? 두 종류가 나와라.
그러면 짝수가 몇 개? 한 종류가 나오세요. 이게 되는 거야. 한 종류가 나오세요. 자, 그러면 홀수가 첫 번째 경우 한번 정리해 보죠. 홀수가 일단 한 종류가 나와라. 그쵸? 홀수가 한 종류니까 세 개 중에 몇 개? 하나. 이렇게 잡아주시면 돼요. 세 개 중에 하나, 일, 삼, 오 중에 하나 골랐음. 나는 그것을 일로 잡아줄게. 그러면 홀수가 몇 개야? 두 개인데 그것이 일, 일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줄 수 있다. 그 다음에 짝수가 두 종류가 나오세요. 그러니까 짝수가 두 종류니까 아, 두 개 중에서 두 개 다 나오면 되겠다. 그럼 여기는 이 combination 이다 라고 설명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런데 두 종류인데 세 개를 만들려니까 이 종류가 이, 이, 사가 될 수도 있고 이, 사, 사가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이, 이, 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오, 아니면 일, 일, 그 다음에 일, 일, 이, 그 다음에 사, 사가 나올 수도 있다. 이게 설명할 수 있겠죠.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얘네들을 나열해 줘 라고 설명하는 거야. 그럼 현재 여기 정리할 수 있는 건 오 팩, 그 다음에 이 팩, 이 팩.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 팩, 그 다음에 이 팩, 이 팩 이렇게 정리를 해주겠죠. 그러면 정리해 주시면 여기 얼마 됩니까? 약분하면은 오, 사, 삼, 오, 사, 삼. 그 다음에 밑에서 이 팩을 지웠으니까 여기 이 팩 남았고 여기 이, 일이다 설명할 수 있고요. 요거 정리하면 얼마 나오니? 그러면 오, 이, 십 곱하기 삼이니까 아, 삼십이구나. 근데 그 똑같은 게 여기 또 한 번 적어주니까 오, 사, 삼. 여기는 이, 일 이렇게 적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현재 이, 삼은 오, 이, 십이고 곱하기 삼 해주면 삼십이니까 삼십 더하기 삼십은 전체 육십까지가 나온다. 이게 설명을 해주시면 첫 번째 캐릭터가 끝나는 거예요. 그럼 홀수가 이번엔 두 종류가 나와라. 그럼 홀수가 두 종류라는 것은 기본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현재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꺼냈다. 이렇게 설명하시면 돼요. 그래서 일, 삼이냐 아니면 삼, 오냐 아니면 일, 오냐 이렇게 나올 텐데 저는 그 중에서 한째 간단하게 우리가 뭘 잡았냐면 일, 삼을 한번 잡아볼게요. 그러면 일, 삼을 잡았는데 일, 삼을 잡았을 때 이게 몇 개 나오냐? 두 개가 나온대. 그러면 여기는 일, 삼이야 라고 적어줍시다. 이렇게. 그러면 세 종류, 두 개가 나왔는데 두 개가 다 서로 다른 종류가 나왔다. 이 되는 거죠. 그러면 짝수가 세 개인데 그게 한 종류가 나와라. 아, 한 종류? 그러면 이, 사 중에서 하나만 골라주세요 라고 설명하시면 되겠어요. 그럼 현재 이 combination 일. 나는 그걸 이로 잡을게 하면은 이만 세 개 나왔음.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홀수가 두 종류인데 개수도 두 개. 짝수는 한 종류인데 개수가 세 개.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정리해줬을 때 이 값을 다시 나열해 준다면 오 factorial, 그 다음에 얼마 나온다? 오 factorial, 그 다음에 얼마 나왔어? 삼 factorial. 정리하시면 오, 사, 이십 이렇게 되는 거죠. 살짝 선생님 까먹었는데 이것도 틀렸죠? 이게 육십이 나왔는데 마무리 과정이 들어가야 돼요. 여기가 곱하기 얼마다? 이십이 따라 붙어야 되고요. 여기는 곱하기 얼마? 육십이 따라 붙어야 된다. 선생님 여기를 살짝 놓으셨습니다.
정리하시면 삼 곱하기 일 곱하기 육십. 그러면 삼 곱하기 육십이니까 백팔십이다. 이렇게 되는 거고요. 여기는 간단하게 삼, 이, 육이 되겠고 육 곱하기 이니까 여기는 백이십까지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삼, 이, 육, 육 곱하기 이십은 백이십 이렇게 설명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첫 번째 가지수는 다 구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내용도 한번 살펴봅시다. 그러니까 여기서는 이제 침착하게 문제를 접근해 주는 게 가장 중요하다. 선상황 정리, 후식 정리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홀수가 몇 개냐면 네 개. 홀수가 네 개. 짝수는 몇 개? 그럼 한 개. 이게 되는 거야. 짝수가 한 개. 자, 그런데 현재 이제 종류가 세 종류가 나와야 되거든. 세 종류. 그럼 어떻게 돼야 되지? 하면은 홀수가 기본적으로 몇 종류? 두 종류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치역의 개수가 세 개인데 짝수는 하나니까 여기는 기본적으로 짝수가 한 종류가 나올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한 개인데 뭐 두 종류 나올 수는 없잖아. 대신에 그러면 홀수가 두 종류를 가져와라. 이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일단은 한번 정리해 보죠. 일단 홀수가 두 종류입니까? 라고 한다면 삼 combination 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고요. 여기는 짝수가 한 종류이기 때문에 이 combination 일이다 라고 설명할 수 있어요. 다만 종류가 두 개니까 예를 들어서 일, 삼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요걸 정리할 때 일, 삼. 근데 개수가 네 개 나오래. 그럼 개수가 나오면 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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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이 나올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일, 일, 삼, 삼이 나올 수도 있고 일, 삼, 삼, 삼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죠? 이런 식의 가지수가 펼쳐질 거다. 그 다음에 짝수가 한 종류니까 그 중에서 우리는 그것을 이라고 한번 가정해 봅시다. 이렇게 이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면 이제 남은 것은 얘네들을 다시 한번 나열해 주자. 그러면 오 factorial, 삼 factorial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일일일이 같은 글자니까 일일일 삭제해 주면 되겠죠? 그러면 정리하면 오, 사, 이십이다. 여기는 오 팩, 그 다음에 이 팩, 이 팩입니다. 이게 되는 건데 오 팩, 이 팩, 이 팩은 앞에서 구했듯이 삼십까지가 나왔다는 거 쉽게 구할 수 있고요. 여기는 오 팩, 삼 팩이기 때문에 다시 한번 정리하면 이십이다. 이게 정리할 수 있어요. 그럼 합쳐주시면 요거는 사십, 사십 곱하기 삼십, 아, 사십 더하기 삼십이면 칠십까지가 나온다. 그럼 곱하기 얼마다? 칠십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현재 우리가 알고 있는 것은 정리해주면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칠십이야. 이게 되는 거고 삼, 이, 육, 육 곱하기 칠십이면 사백이십이다. 이렇게 설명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마무리 엔딩을 해준다면 전체 가에서는 백팔십 까지, 그리고 백이십 까지, 사백이십 까지 이렇게 해서 삼백 더하기 사백이십, 그러면 전체 값은 칠백이십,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깔끔하게 팔 번 문제를 소화할 수 있다. 어려워하지 마시고 항상 가를 먼저 기준점을 잡아주시고 가에 맞춰서 나를 최적화 정리를 꼭 해라. 이 경우에서는 항상 선 상황 정리, 후 식 정리의 과정으로 문제를 풀어주시면 아무런 문제 없이 깔끔하게 소화할 수 있음을 잊지 말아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다음 문제도 보겠습니다.